현재 16명 남고 3명 아웃되면 money in이고 semifinal로 갑니다. 자, 현재 저희 테이블 1명 떨어지고 stone bubble 상황, 저기서 올인에 call이 나왔네요. Short win입니다. 까비.
아, 제발 big방어하게 해주세요. 아, 이거 5, 6이 뭐냐, 5, 6이.
우, money in. 자, money in 했고요. Win money 금액은 51,000입니다. 11등부터 money 점프고 일단 목표는 파테입니다. 파테. 일단 파테 가는 거를 목표로 해서 어떻게든 성공해 보겠습니다.
자, lowjack에서 올인. Hand는 에이스 9. All fold 하면서 파스틸. 한 번 더 버튼에서 올인합니다. Hand는 퀸 잭. 버튼 오픈에 big에서 아, 이게 뭐고 이게.
이렇게 11만 1000입니다. 7빕 있습니다. 7빕. 파테 버블 점.